여러분, 공부 시작하기 전에 생각했던 공부의 난이도와 하고 나서 느끼는 난이도가 어때요? 예상했던 대로야? 아니면 더해? 어때? 어떠니? 많이 어려운 것 같아? 관세사 시작한 거에 대해 후회는 없어요? 후회는 없어요? 오, 멋있는데? 가끔 지금도 그런 말이 있죠. 인터넷 이런 데 보면 관세사 1차는 쉽다. 3개월만 해도 충분하다. 쌉 가능 뭐 이렇게 돼 있던데. <laughs> 3개월 쌉 가능 이렇게 돼 있던데, 그런 애들 보면 현피 뜨면 어떻게 하고 싶어? <laughs> 그런 말 듣고 3개월 전에 시작한 사람 진짜 있어요. 진짜 있어요. 상담하다 보면 한 1월, 12월 말, 1월 초에 와서 지금 시작한대. 그래서 왜 이렇게 한두 달만 좀 일찍 오지? 그랬더니 인터넷 보니까 한 3개월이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왔다고. 심지어 자기 학교 선배가 관세사 된 놈이 관세사래. 그래갖고 오, 선배 관세사예요? 저도 할게요. 그랬더니 야, 1차 쉬워. 3개월이면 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야, 기말고사 다 보고 여행도 좀 갔다 왔다가 이제 시작을 한대. 그래갖고 그 관세사 누구냐고 이름 대라고 했는데 얘기는 안 해주던데, 아무튼 여러분 이제 알겠지. 그런 거 이제 믿으면 안 돼. 항상 지나간 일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MSG가 많이 껴 있어요. 그죠? 군대 갔다 온 오빠들 선배들 얘기 들어보면, 그지? 다 지들 스나이퍼였고 산을 막 날라다녔고 내가 유격할 땐 말이야 뭐 다 개소리야. 걔 훈련소에 있을 때 진짜 찌질했을 거고, 그지? 이등병 때도 되게 어리버리했을 텐데 그건 기억이 안 날 뿐이야. 그래서 지나간 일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얘기를 하면은 아, 그냥 그랬구나 해서 한 40%는 감가하고 듣는 게 맞거든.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고시 공부는 완성형이 없어요. 이 정도면 됐어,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건 없어요. 그냥 시험 보게 들어가기 전날까지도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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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책 보다가 들어가는 게 시험이야. 대신 이제 중요한 건 뭐냐, 내가 그동안 투입했던 시간이 노력이 어디 가진 않아요. 어떻게든 다 발현이 돼요. 그래서 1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열심히 일단 하시면, 점수는 나올 거니까 불안하겠지만 그래도 불안함에 그거에 이렇게 억눌리면 짓눌리면 안 돼. 그래서 계속 책은 봐야 돼. 합격할 거라 생각하고. 그리고 이제 60일만 지나면 우린 자유잖아. 그죠? 그래서 시험 끝나면 내가 해야 될 것들 버킷리스트 하나씩 적어가면서 공부해봐. 재밌을 거야. 자, 참고로 올해는 2차 강의 개강을 좀 일찍 할까 하는데 좀 천천히 할까? 놀 시간 좀 더 줄까? 왜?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? 막상 1차 시험 끝나잖아요? 자유잖아. 막상 뭐 하려면 할 게 없다? <laughs> 일단 같이 놀 친구가 없고요. <laughs> 다 학기 중이고. <laughs> 그죠? 그래서 뭐 할 것도 없고 뭐 하려니 돈도 없고 씨, 코로나고 씨. 그래갖고 별로 할 게 없대. 그래도 그냥 집에서 넷플릭스 몰아보기 해.